오늘은 모카네트워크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코인을 둘러싼 배경, 그리고 중장기적인 가능성은 어떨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보다 정밀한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면 일 대일 맞춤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최근 모카네트워크를 둘러싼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시장 내 관심도 변화입니다. 일전까지만 해도 웹쓰리 인프라 프로젝트에 대한 투자 수요가 뚜렷했지만 시월 들어 글로벌 시장에서 위험 회피 심리가 강화되면서 거래소 내 소외 종목으로 다시 분류되는 분위기죠. 이는 곧 가격 하락과 거래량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시월 중순 급등 이후 큰 조정을 받았고 지금은 그 반등의 힘을 거의 잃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수급 악화로만 보기엔 최근 on-chain 지표가 조금 흥미롭습니다. 일부 고래 지갑에서 소량의 추가 매집 정황이 포착되었고 특히 한 두 지갑에서는 칠십 원 중반에서 꾸준한 매입 패턴이 확인되었습니다. 물론 이는 전체 시장의 방향을 뒤집기엔 미미한 수치지만 적어도 프로젝트가 완전히 버림받은 상태는 아니라는 시그널로 해석할 여지가 있습니다. 또한 개발 측면에서도 조용하지만 의미 있는 업데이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카네트워크는 최근 몇 주간 공식 채널을 통해 testnet 업그레이드와 관련된 내용을 언급했고 파트너사와의 통합 작업을 진행 중이라는 사실도 밝혔습니다. 다만 문제는 이 소식들이 시장에 크게 반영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 시장은 호재 여부보다는 유동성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호재를 던져도 이를 받아줄 자금이 부족한 상태죠. 이러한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전략적 대응입니다. 그리고 이런 전략은 단순히 호재 유무로는 짤 수 없습니다. 내가 어느 구간에서 매수했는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그리고 해당 프로젝트에 얼마나 신뢰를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보유 상황 문자 주시면은 보다 정밀한 매도 매수 전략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보자면 모카네트워크는 아직 생존 기반을 지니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 논의가 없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여전히 뭐 여러 플랫폼과의 협업을 이어가고 있고 백서상 언급된 로드맵도 크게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웹쓰리 인프라에 대한 수요가 다시 살아난다면 재조명 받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시기를 예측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도 희망적인 시나리오를 생각해본다면 모카네트워크가 실사용 사례 확보나 엔에프티 게임 DeFi 쪽으로 연계를 확장할 경우 관심이 다시 몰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역시 실제 실행 여부에 달려있는 부분이 많고 지금은 구체적인 일정이나 파트너 리스트가 공개된 상황은 아니라서 확정적으로 말하긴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체크해야 할 건 뭘까요? 바로 심리적 저점의 형성 여부입니다. 최근 칠십육에서 칠십칠 원 부근에서 어느 정도 바닥 다지기 시도가 포착되고 있고 거래량도 감소세가 멈췄다는 점에서 단기 저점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예, 하지만 이러한 패턴은 반등보다 재차 눌림에 더 취약한 구조이기 때문에 비중을 줄이거나 신규 진입 시 철저한 손절 설정이 필수적입니다.
이 또한 개인 포지션에 따라 차이가 크니 정확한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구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 주세요. 또한 업비트 기준으로 칠십 원 초반은 과거 수차례 지지받았던 구간으로 해당 구간에서 다시 매수세가 붙는다면 기술적 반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반등이 이어지기 위해선 반드시 거래량 수반이 필요하고 무엇보다 외부 시장 전체 분위기가 개선되어야 합니다. 지금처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높고 알트코인이 상대적으로 소외되는 구간에서는 이 같은 중소형 코인들의 독립적인 상승은 쉽지 않습니다. 어, 끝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기다림의 전략입니다. 어, 급하게 반등을 기대하고 무리한 진입을 하는 것보다는 명확한 추세 전환이 확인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오히려 수익률을 지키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대응 전략을 스스로 세우기 어렵거나 보다 정밀한 매매 포인트가 필요한 분들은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어, 평단과 보유 수량에 따른 전략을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여러분의 투자 패러다임을 바꿔줄 실질적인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급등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하고 싶으셨던 분들, 그리고 한 발 앞선 전략적인 매매를 원하셨던 분들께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스마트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강력한 급등 알림 시스템을 통해 내일의 급등 유망 종목과 실시간 매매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 번호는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함께 설계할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은 공통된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언제 진입해야 할지 모르겠다. 어, 뉴스를 보고 매수했는데 이미 고점이다. 빠르게 대응하고 싶은데 정보가 너무 늦게 들어온다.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정보의 시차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급등 시그널을 포착하고 전략적으로 진입 청산할 수 있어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어, 단순히 유튜브에서 정보만 보고 투자하기엔 이미 늦었고요. 실시간 대응 없이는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실시간 급등 알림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 채널로 운영됩니다. 첫 번째, 카카오톡 채널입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씨오아이엔 육육일일로 하루 한 번 이상 급등 예상 종목 타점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 카톡 알림으로 전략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놓치지 않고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죠. 두 번째, 텔레그램 실시간 채널입니다. 예, 텔레그램에서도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채널을 운영 중이며 에이아이 분석으로 필터링된 급등 시그널 종목을 텔레그램을 통해 즉시 전송합니다. 어, 특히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급등 전략 콘텐츠도 별도로 제공되며 보다 빠르고 디테일한 매매 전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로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 안내드리는 문자 서비스입니다. 휴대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내일 급등 예측 종목, 에이아이 전략 분석, 시장 리포트, 진입 타점을 포함한 전반적인 매매 시나리오가 매일 정리되어 발송됩니다. 단순히 급등 종목 하나만 알려주는 수준이 아닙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분석과 전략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가 선별한 당일 익일 강세, 예상 종목 개별 종목에 대한 진입 타점과 익절 타점 투자 심리 기반, 매수 매도 전략 시장 전체 흐름에 따른 리스크 회피 전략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직관적인 분석 자료. 실제로 저희 채널을 통해 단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사례, 뉴스가 발표되기 전 이미 대응 완료된 전략 등 다양한 성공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는 항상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리스크를 줄여주는 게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채널은 구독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실제 현업 투자자들 또한 활용 중입니다. 일부 종목은 유튜브나 트위터에 이슈가 되기도 전에 이미 매매가 종료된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은 저희는 단순히 소문을 따라가는 채널이 아닌 소문이 돌기도 전에 진입하는 전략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투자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경험이 있다면 지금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상승장인데 수익은 못 보고 있다. 항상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 손실을 보고 있다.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다. 실시간 대응을 못해 수익 기회를 자주 놓친다. 그렇다면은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경보만 보내주세요. 더 이상 시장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직접 시장을 이끄는 투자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 시스템에 합류하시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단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급등 종목 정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실시간 타점 분석 체계적인 매수 매도 플랜 제공 기초가 부족해도 따라할 수 있는 간결한 전략 전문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시나리오 제공, 하루 한 번 정리되는 전략 리포트 제공, 이 모든 서비스를 단순한 문자 하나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 부담 없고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만큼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단 한 종목만이라도 여러분께 성공적인 투자 경험을 제공한다면 그 이후의 투자는 스스로 매매할 수 있는 안목이 생깁니다. 예, 우리는 여러분이 시장에서 독립적인 투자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 첫 시작이 바로 오늘 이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지금 바로 문자 경보 보내시고 단 하루만이라도 전략적인 매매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